중요한 체력 요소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?
네, 핸드볼 경기에서 이제 요구되는 체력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 핸드볼 선수들은 연구에 의하면 근력, 그 다음에 파워, 스피드, 이 세 개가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. 물론 이제 이걸 잘 발휘하기 위해서는 무산소성 대사 능력, 유산소성 대사 능력, 약간 운동생리학적인 체력도 중요하지만 top three를 뽑아봐라. 그러면 아무래도 폭발적인 근력, 그리고 파워, 그리고 스피드입니다. 그래서 이 세 개가 현재는 지금 가장 핸드볼을 잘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체력 요소로 알려져 있습니다. 핸드볼 경기 안에서 아, 달리는 그 동작들, 그리고 달리는 시간, 그 다음에 점프 시간, 그 다음에 점프의 빈도, 또는 좀 터프한 이 body checking이라고 하거든요. 몸싸움을 또 이겨내야 되는 이런 것들을 다 한번 고려해 보신다 그러면 공 세게 던져야죠. 그 다음에 수비를 제압하기 위해서 빠른 다리 동작을 통해서 상대를 따돌려야 되거든요. 이런 것들은 사실은 근력, 파워 이런 것들이 함께 유기적으로 스피드와 함께 그 구현이 되고 있는, 수행이 되고 있는 증거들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너무 엘리트 수준급의, 국가대표 수준급의 동작이 되지 않더라도 이런 동작에 계속 노출되고 반복이 되면 적정 수준을 넘어서 더 좋은 수준으로 계속해서 향상되는 것은 뭐 당연한 일입니다.
성장기에는 어, 특히 뼈대를 붙잡아주고 있는 근육량 또는 그 근력이 떨어지면서부터 오는 게 있거든요. 예. 그 다음에 아까도 제가 스피드나 파워 말씀드렸지만 이런 것들은 사실은 저희 쪽 분야, 즉 운동과학 분야에서는 근신경계적인 이 문제들이거든요. 그래서 이 근신경계적인 문제가 떨어지게 되면 열네 살, 열두 살 됐는데 벌써 척추는 휘게 될 것이고, 어, 다리도 휘게 될 것이고, 뭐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 있죠. 근데 핸드볼 코트에서 다양하게 일어나는 이런 움직임들, 달리고 또 짧은 시간 안에 빠르게 방향을 전환하고, 그 다음에 상대들을 제압하기 위해서 전력으로 질주했다가 또 느리게 움직이고, 그 다음에 점프도 뛰고, 그리고 그 점프를 한 번만 뛰는 게 아니라 반복적으로 하고, 그리고 앞 뒤로만 달리는 게 아니라 옆으로도 달려야 되고, 이 신체가 좋아하는 모든 자극이 이 핸드볼 코트 안에 있단 말이죠. 그러면 우리 학생들이 이러한 건강한 자극에 노출되게 될 때 바른 자세를 유지합니다. 저는 조금 더 나아가서 저도 대학에서 일하는 입장에서 저 얘기해도 돼?
네.
아니, 그거, 그거 다시 얘기하는 줄 알고. 어, 긴장돼. 어, 긴장.